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올스타 대전쟁. 어, 죄송합니다. 이거 원래 생방송에서 해야 되는데 오늘 휴뱅이 휴뱅. 어, 오늘 휴뱅이고 제가 약속이 있어서 음, 지금 생방송을 킬 수가 없는데 어, 이게 시간이 한 시간 사십오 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죄송하지만 요거 요 영상만 어, 일단은 개인 녹화로 좀 대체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음. 자, 나왔니? 컴백 캠페인 대형 버전 업데이트 기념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조건 단속으로 아이템을 획득. 그래 게임 내 호화 아이템 꾸러미를 최대 오십 명이 증정. 나는 안 되겠지? 음. 난 항상 이런 거 주지 않았어. 난 이런 거 안 주더라고. 음. 어쨌든 그렇군요. 대형 업데이트 버전 기념입니다. 아, 기념. 음. 어째, 어쨌든 저기 이거 설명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뭐지 이거? 아, 본능. 본능적으로 느껴져서. 어, 안 나오죠? 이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글자로만 얘기해 주는 것 같은데? 음. 어, 이벤트 강림 개체? 강림은 뭐지? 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어, 오 일. 이걸 빨리 깨, 이거 무조건 깨야 되네 이거. 어, 스페셜 기념 ultra miracle wonderful excellent great까지는, 아, 그레이트는 말고 excellent까지는 다 깬 것 같거든요. 스페셜하고 그레이트만 지금 제가 아직 안 깬 것 같은데, 새로운 스테이지 이벤트 올스타 슈퍼 선물 DX 슈퍼 프레젠토 등장. 아이템을 대량으로 get할 수 있는 찬스. 스테이지 클리어로 필요한 아이템을 get하지 않냐. 아, 여기 이걸 깨면 필요한 아이템을 get할 수 있는 건가? 대박인데? 음. 아, 죄송합니다. 어, 계절 한정 적 캐릭터들이 계속해서 공격해온다냐. 공략이 필요한 아이템을 랜덤으로 get할 수 있다냐. 초회 클리어 한정으로 클리어 보스 통조림 삼십 개 별도로 획득 가능하다냐. 스테이지 이벤트 기간 여러 번을 클리어할 수 있다는 꼭 도전하다냐. 아, 이게 지금 오늘만 열리는 게 아니고 내일도 또 열리는 건가? 음, 어쨌든 슈퍼 프레젠토 DX 가보도록 하죠. 월별 올스타즈 선물 증정 초고난도. 선물 증정 초고난도 스테이지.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일단 축포, 축포 애들 나오고, 불꽃놀이 장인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토끼, 그 왜 앨리스 토끼, 앨리스 토끼 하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운동회 때 했던 그 일본 띠드론 고릴라 아저씨, 어, 그 다음에 여기 뭐 금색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저 금색은 뭐지? 금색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 모아이, 모아이상이 나오거든요? 모아이상, 음. 모아이상은 뭐지? 어. 자, 어쨌든 조건들이 나온다. 그렇다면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대부분 무속성이에요. 음.
무속성이고 제가 지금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가보는 게 아니고 좀, 좀 덱 구성 좀 강력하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이거저거 막 넣어서 가면 좋긴 좋은데, 어, 강력한 걸로다가. 무속성은 없지 또 이거. 아, 무속성 검색 좀 넣어주세요. 제발 좀요. 어, 부탁 좀 드립니다. 업데이트 좀 해주세요. 저 뭐 부탁드린 거 좀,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이거 덱 한 번에 지우는 거하고, 그 다음에 세팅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음, 저기 스테이지 연속 스테이지 나오면은 그거 바깥으로 안 나가주는 거하고. 근데 무속성 검색 좀 좀 해주세요. 예? 어, 왜 안 해주는 거야? 어, 내가 해달라는 거 하나도 안 해줘? 어. 어, 이게 음료 카드가 이게 무속성 아닌가 이게? 이게 무속성 맞죠? 어, 그렇지. 무속성 여기 있네. 무속성 하나 가져가지고요. 무속성 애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거기다가 당연히 우리의 석곡양돌이, 석곡양돌이 가져가지고요. 그 다음에 아, 끝났어요. 이거 나오는 순간 게임은 끝났어요. 어, 저거 나오는 순간 게임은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속성을 가지지 않는 적들만 나오는 것 같고 빨간 적이 하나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가니샥스 그냥 핵주먹들 나가자. 냥냥펀치 주먹들 나가자. 음, 넌 안돼. 음. <laughs> 넌 안돼. 어, 그 다음에 어, 속성을 가지지 않는 적에 나 파동도 괜찮은 것 같고, 음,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가 일단은 강무, 강무 하고, 아, 뒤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어, 강무하고 나를 데려가게. 음, 음, 데려갈까? 나를 데려가게. 그래 그래. 뭐 흑타만 있으면 그냥 쉽게 깰 것 같아서 어, 그냥 한번 가, 재미로다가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통솔력이 삼백이나 된다냐. 어, 극혐이긴 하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아 이상. 어, 저게 성이 움직이나? 저기 성이 움직이나? 어, 축, 축하한다냐. 어, 대형 업데이트, 어, 대형 업데이트 축하한다냐. 어, 앨리스 토키 나왔지요? 앨리스 토키 나왔지만 요거 한번 음료 카드 한번 시식해보세요. 어, 그렇지. 음료 카드 밀어버리고 멈춰주죠. 시식해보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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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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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금 하마는 뭐지? 아, 금 하마도 무속성이네요. 무속성입니다. 무속성. 이렇게 막아놓고 흑타만 하면 끝난다. 원래 이제 올별 스테이지 요거 같은 경우는요, 어, 스페셜 기념이라든지 기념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제 기준이긴 하지만 어, 그렇게 어렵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서 지금 삼고기만 가지고도 충분히 애들이 버티니까 어, 그것만 봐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모아이 저거 어, 아가리 브레스만 좀 조심하면 어, 크게 어려울 것이 없다. 아이고, 뭐 고기방패한테도 그냥 음료카트 하나에 고기방패 하나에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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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맞으시네. 음. 자, 일단 흑타만 먼저 나와주고, 어. 모아이상 저 아가리 브레스 쟤 다 죽나? 그건 아니겠지. 냥냥펀치, 냥냥펀치.
진짜 여러분들 흑수, 이 흑 시리즈들 꼭 좀 뽑으세요. 음, 마음이 편하잖아. 뭐가 나오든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냥 어, 포삭, 어, 냥냥펀, 냥냥펀치로 가주시고. 이리 와, 냥냥. 손, 손, 손목 봐. 손 이렇게 냥냥. 응. 어, 뭐야, 소라게 나왔다. 저거 뭐야? 뭐야? 돼지를 구워 먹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행가래구나. 아, 죄송합니다. 어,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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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가래예요? 미안합니다. 어, 어, 그 순간, 어, 이게 왜 이렇게 나 요즘 저리 저리 귀여운 모양이 되어 자꾸 잔인하게 보이지 저게. 어, 돼지를 좀 저기 멍멍이들이 저거 돼지 구워 먹는 줄 알았어. 어, 그렇지만 행가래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행가래 씨. 자, 이제 핵주먹 나오고요. 어, 핵주먹 나오고 끝났다. 초신도 나와주고 덜렁덜렁 오랜만이네. 음. 아, 오랜만은 아니지. 요즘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이 나를 많이 찾아서 요즘 잘 나온다. 어, 요즘 많이 보인다. 아주 좋다. 오, 냥냥펀치 뭐야? 모아이. 뭐야, 아가리 브레스 좀 센데? 어, 냥냥펀치. 어, 괜찮아. 그렇지만 어, 안 아프다. 뻥 좋고요. 성체력이 오십사만이야? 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내가 있는 한, 덜렁덜렁 브레스가 있는 한, 아무리 모아 이상이라도 어, 역겨워서 <laughs> 어, 역겨워서 터지지. 역겹 터집시야. 어. 좋습니다. 고령 고양이 도령 두 개, 통일 삼십 개, 통일 완전 회복이야. 으, 도령 두 개 나왔네요. 내가 필요한 그거를 고르진 못하네. 어, 제가 필요한 그 뭐지? 그거는 못 고르는 것 같아요. 그 제가 필요한 아이템을 골라 먹을 수 있다고 그랬는 것 같던데 그건 안 되네. 설명을 좀 볼까? 아래 아이템 중 하나를 반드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이템 중 반드시 획득할 수가 있는데 어... 이게 할 때마다 계속 나온다는 건가? 드롭 보상 기대치 기적적으로 아주 가끔 음, 종종 반드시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는 뭐 몇 프로란 얘기야. 어, 반드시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 드롭 보상에 표시되는 아이템 습득 상황 각 스테이지의 일 단계 상태에 해당됩니다. 그래요? 이게 내일도 또 열린다는 얘기인가? 어, 그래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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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 음, 모르겠네. 한 번 더, 더 해볼까? 또 준다는 얘기인가? 그건 아니겠죠? 클리어 더 해볼까? 아, 이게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셨으면은 이거 알려주셨을 텐데 결국 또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어, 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오래 걸리고, 음. 두 배속 갖고 갈게요. 어, 너무 오래 걸린다. 빨리빨리 하자냥. 어. 또 준다는 얘기인가? 아니면 내일 또 다시 리셋돼서 내일 또 다시 또 준다는 얘기인가? 이벤트 기간 동안? 뭔지 모르겠네. 어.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더 해볼게요. 그냥 어, 모를 때는 더 해보는 게 최고다. 음.
나와라 뚝딱, 나와라 뚝딱. 그렇지만 나는 무속성이지. 무속성 메탈, 아 메탈 하마가 그냥 하마양이죠. 어, 무속성. <laughs> 어, 몸에다 라카치라고 왔어요. 어, 똑같습니다. 그 거시기랑 똑같아요. 그거랑. 음, 그냥 일반 하마양이랑 별 다를 게 없다. 체력이랑 뭐 그런 것만 좀 늘어났겠죠? 어, 뭐 밀, 미는 거 있나? 미는 거시기가 있나? 자, 흑타마 나와주고요. 음료 카드. 음료 카드가 진짜 너무 좋아. 여러분들 음료 카드를 꼭 얻으시길 바랄게요. 무속성 만약에 흑, 흑 시리즈가 없으신 분들은 카드가 너무 좋아. 카드 너무 사기야 솔직히. 어. 레어에서 진짜 오랜만에 이제 가키 하나 나왔어 진짜. 어, 정말 쩔어. 쩔어. 아, 뭐야 이제 미친 너무 센데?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빨리 나와. 야야야 뭐야 왜 이렇게 세냐 저거. 날아갔고요. 이천 원. 냥냥펀치 개꿀밤. 냥냥펀치 개꿀밤. 그냥 이렇게 깨면 그냥 깨지니까. 어, 초신까지. 초신까지 출동. 덜렁덜렁. 아, 또 나왔다. 아, 요즘 기분이 좋다. 기분이가 좋아. 어. 아니 이거 스테이지가 라인이 짧아가지고 이거 초신 얼굴이 안 보이네. 이거 화면을 줄여도 얼굴이 안 보이네 이거. 강무 뛰어. 냥냥펀치 거시기 덜렁덜렁. 그렇지. 끝났고요. 오! 계속 주네. 계속 주는데? 이거? 와, 이걸 지금 알았네. 아, 오늘 아, 오늘 거기에 돼가지고 계속 주네 이거. 아이템을 계속 주네. 어, 보물, 보물 주머니 도라에몽 어, 주머니 상자였다. 어, 아주 좋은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노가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템 없으신 분들은, 저는 뭐 아이템이 그냥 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있기 때문에 어, 요것은 어, 굳이 한 두 번 정도만 해보고 어, 스테이지 클리어로 통조림 삼십 개 꼭 어, 먹어주고 음, 그 다음에 그냥 그만두는 걸로. 여러분들 슈퍼 프레젠트 디에스 정말 슈퍼 present 맞네요. 정말 슈퍼 선물입니다. 꼭 해가지고 여러분들 아이템 그득그득 아주 구십구 개까지 어, 채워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약속 있어서 빨리 나가봐야겠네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꼭 생방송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신규 스테이지도 열렸어요. 이거 대역습의 메타쿠마 요걸 오 일 남았기 때문에 아마 내일 생방을 하게 되면 생방에서 플레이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